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솔로몬에게 전하는 순종에 대한 약속과 불순종에 따른 경고의 말씀. 열왕기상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과 그 밖에 자기가 짓고 싶었던 모든 것을 다 완성했을 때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셨던 것처럼 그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네가 나에게 하는 기도를 다 듣고 내가 지은 이 성전을 거룩하게 하였다. 이곳은 내가 영원히 경배를 받을 곳이므로 내 마음과 눈이 항상 이 성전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만일 네가 너의 아버지 다윗처럼 내 앞에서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며 나의 모든 법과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의 아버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 집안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고 말한 그 약속을 내가 지킬 것이다. 그러나 만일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떠나 다른 신을 섬기고 내 법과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그들에게 준 이 땅에서 제거할 것이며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한 이 성전마저도 버릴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온 세계 사람들에게 웃음거리와 조소의 대상이 될 것이다. 그때 이 성전은 완전히 폐허가 될 것이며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놀라며 어째서 여호와가 이 땅과 성전을 이렇게 하셨을까? 하고 물으면 그거야 그들이 자기들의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김으로 여호와가 그들에게 이 모든 재앙을 내렸기 때문이 아닌가 하고 서로 대답할 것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성전을 완성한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과 같이 진실되게 말씀대로 살면 언약을 성취하시지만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성전이 폐허가 되고 가나안 땅에서 쫓겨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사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나의 소견대로 사는 삶의 허망함과 소망 없음을 알게 하셔서 성전이 폐허가 되고 약속의 땅에서 쫓겨난 뒤에 깨닫는 이가 아닌 항상 아버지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